있는 비법이 있는데.
어, 요거 지금 뭐 예.
그냥 저희가 이제 스케줄 끝나고 집에 딱 갔을 때 정말 피곤하잖아요. 음. 그러면 일단 눕게 돼요.
그렇죠.
어허.
근데 가장 옆에 늘 널브러져 있는 게 뭐예요?
베개.
베개.
쿠션이나 베개란 말이죠.
아하.
이 베개 하나만으로도 뱃살 관리가 충분히 될 수 있다는 거죠.
어, 한번 바로 한번 보여주시죠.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게 어, 일단 베개를 일단 여기 다리 사이에 껴요.
예. 아하.
아.
이렇게 다리 사이에 끼고 이렇게 다리 사이에 낀 다음에 일단 천천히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바닥을 짚고 천천히 올려줍니다.
예. 어. 네. 아, 그래. 허리 아프신 분들 조심해야 돼.
네. 맞아.
천천히. 아,
네.
와.
베개를 끼고.
아.
네, 베개를 끼고.
오.
베개를 일단 베개를 끼게
뒹굴거리다가 누워있는 상태에서.
예.
되면 이 허벅지 안쪽에 힘이 들어가요.
그렇죠.
근데 이 허벅지 안쪽에 힘을 주려면 복근의 힘을 안 줄 수가 없거든요.
운동돼. 음. 네.
맞아. 근데 이 상태에서 상체를
음.
어, 들어. 어, 어, 힘들어.
아, 힘들겠다.
어, 힘들어.
상체를 들어줘.
어, 어, 들어. 어, 힘들어.
아, 힘들겠다.
어, 힘들어.
안 힘들어요.
어, 안 힘들어요?
힘든 정도로만 하시면 절대 안 되고 정말 무리가 안 가는 선에서도 이렇게만
아. 어. 되게 쉬워 보이는데.
그렇게 이제 호흡을 그리고 또 누웠다가 다시
나는 후 해주고.
아, 얘 힘들어 보이는데.
음.
여기를 만져보면은 단단해요.
아, 단단해져.
예, 단단해.
어.
그, 한번 같이 해보실래요?
어허. 예, 딱 열
아, 예.
아니, 아니요, 잠시만요.
번만 한번 해볼까요? 열 번?
이거를 어, 사이에 끼고요.
네, 열 번. 어, 들.
이제 상체만 올립니다.
네.
시작. 하나, 후 하면서.
와, 세 분 다 엄청 잘하시네요.
아니, 그리고 어, 올라온 상태에서 호흡을 끝까지 내뱉을 동안 조금 멈춰주셔야 돼요.
유지.
그렇죠.
와.
와, 너무 잘하신다.
어, 허벅지
예.
네.
안쪽이 당겨요.
네, 맞아요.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이 베개 하나만 있으면
어. 음.
진짜 많이 힘이 들어가네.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정말 많이 들어가죠.
예.
네.
에너지원이의 베개 운동법입니다. 베개를 다리 사이에 끼우고 허벅지 안쪽과 복근에 힘을 주고 다리를 들어줍니다. 다리를 올린 상태에서 상체를 가볍게 세우고 버텨주면 운동 끝!